하늘이 높아지고 바람이 서늘한 기운을 담으면 들녘은 황금색으로 물들어간다. 일렁이는 황금 들판을 품은 매화마을. 이곳에는 꽃처럼 아름답고 달콤한 손길이 있다. 알알이 맺은 소중한 결실을 더욱 달콤하게 바꾸어주는 사람. 그는 쌀엿의 명인이다.
농사가 이렇게 잘 돼가지고 풍요로우면 저희도 아, 또 올해도 또 엿을 또 많이 하겠구나. 쌀엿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 만드는 사람. 쌀엿이 내 인생을 빛처럼 바꿔놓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렇게 음, 엿기름하고 쌀하고 쪄가지고 그 물을 짜가지고 그 물을 볼 때는 그냥 쌀뜨물 같이 뿌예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계속 졸이면 졸일수록 그 색깔 자체가 갈색으로 이렇게 변하면서 또 그게 이제 굳어지면서 이렇게 찐득찐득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저는 많이 신기했어요.
엿은 우리 조상 때부터 많이 사용했던 천연 감미료인데, 그 원료가 뭐냐면은 곡물 중에 있는 전분이에요. 그 전분을 어, 엿기름으로 당화해서 삭혀가지고 식혜를 만들어서 그 식혜를 짜게 되면 엿물이 나오죠. 그 엿물을 달여서 농축한 것이 조청이고, 더 되게 그 고운 것이 그 엿이죠.
최송자 명인의 쌀엿 만들기는 좋은 쌀을 깨끗하게 씻는 것부터 시작된다.
전통 방식의 고두밥 짓기는 시루를 가마솥에 얹는 것부터 시작되는데, 시루를 이용해 고두밥을 짓는 이유. 그것은 증기로 찌는 방식으로 익혀야 삭히기에 좋은 상태가 되기 때문이다.
밥, 고들밥을 찔 때 그 뜸 들이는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겼어요. 이게 굉장히 까다로운 게가 뜸이 잘 안 들어도 안 되고 온도가 어, 낮거나 너무 높아도 안 되고.
아궁이에 불을 지펴 사십 분 정도 찌고 삼십 분 정도 뜸을 들이면 쌀엿하기 적당한 고두밥이 완성된다.
잘 됐네.
엿의 주재료가 되는 고두밥은 이렇게 찰기가 적게 꼬들꼬들하게 지어야 밥알이 분리되어 삭히기 좋아지는데, 이제 고두밥의 단짝, 보리로 만든 엿기름을 준비해야 할 때. 엿기름은 여러 곡물로 가능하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건 보리. 보리싹을 틔워 건조한 엿기름은 엿의 맛과 완성도를 좌우한다.
그걸 씻혀서 이제 자루에 나누면 얘들이 소르게 몸이 이제 따뜻해지면서 이제 이제 먼저 발부리, 이제 뿌리가 먼저 나고 뿌리가 어느 정도 나면 이제 싹이 나거든요. 그런 과정을 계속 매일 씻혀요. 얘들 안 씻고 그냥 나누면 얘들 자체에서 몸에서 열이 많이 나가지고 썩어. 썩기 때문에 매일 씻어서 보리를 하룻밤 담가서 건져가지고 촉이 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이 한 사 일, 추우면 한 오 일 정도 걸리고 날이 좀 따시면 한 사 일 정도. 그건 날씨 차이가 좀 있어요.
이제 준비해둔 고두밥과 엿기름이 어우러질 시간. 준비해둔 항아리에 고두밥과 미리 찧어둔 엿기름을 함께 넣어 저어준다. 이렇게 엿기름물과 고두밥이 만나면 삭힘이라는 중요한 단계가 시작된다. 시간을 기다려 얻는 삭힘의 맛.
육십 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해주면 엿기름의 효소가 고두밥에 침투해서 당분을 빼내면서 삭힘이 완성된다. 열여덟 시간 정도 엿기름으로 삭히는 과정이 끝나면 다음은 착즙 단계. 특히 이 과정부터는 전수자인 아들의 역할이 커지게 되는데 힘을 들여 짜내야 하는 과정이기 때문이다. 엿틀을 이용하면 엿물짜기가 좀 더 수월해지는데 어머니 때부터 최송자 명인까지 오랫동안 쓰인 손때 묻은 엿틀에는 이처럼 옛사람들의 지혜가 담겨있다. 잘 짜낸 엿물이 준비됐으면 이제 쌀엿 제조의 마지막 단계로 넘어간다. 쌀엿으로 가는 최종 단계는 엿물을 졸이는 과정. 타지 않도록 아궁이 불을 적절하게 조절하면서 졸여주는 것이 중요하다. 엿틀에서 짠 물은 처음에는 회색빛을 띠지만 계속 끓이고 졸이다 보면 서서히 갈색으로 변해간다.
이게 점점점 내려오는 게 틀려지죠. 네.
어느새 점도가 달라진 엿물.
여기 지금 장거품이 나오잖아? 엿이 돼가면은 거품 자체가 점점점 커져.
작은 거품이 서로 합쳐져 두껍고 큰 거품으로 끓기 시작하면 이제 강엿이 완성될 때가 됐다는 것.
이렇게 이제, 엿, 이제 엿이 다 됐어요. 여기 엿이 보면은 이제 이렇게 거품이 이제 커지고 또 이렇게 젖었을 때 묵직하고 한번 층은 이제 엿층은 이제 다 됐는 것 같네요. 조금 나눴다가 색깔도 이제 갈색으로 많이 됐고, 오늘 엿 보니까 엿이 하얗겠네. 엿 색깔이 좋네.
최송자 명인이 완성점을 확인하는 방법은 막대기로 엿물을 당겨 올려보는 것. 입김을 불어 얇은 막이 부서지면 불을 거둔다. 이제 엿을 늘리고 잘라주는 마지막 단계만 남았다. 식힌 강엿을 손으로 만졌을 때 온도와 감촉이 따뜻하고 물렁물렁한 정도가 엿을 늘리기에 좋은 때.
식으면 굳어버리기 때문에 뜨거운 김을 쐬어주면서 마주한 두 사람은 주고받으며 엿을 당겨준다. 어느새 흰색을 띠게 된 엿. 이제 완전한 쌀엿이라 말할 수 있는 상태가 됐는데 마지막 바람을 넣는 작업이야말로 명인의 오랜 경험과 기술이 빛을 발하는 때. 아무리 생산량을 늘려도 바람을 넣어 길게 뽑는 과정은 수작업을 고수한다. 어느 한 사람 끊김이 없이 이어지는 능숙한 손길. 오랜 시간 함께 쏟아온 정성의 손길. 정성의 마음이 마침내 달콤한 쌀엿을 완성해낸다. 잇는다는 말에서 시작됐다는 엿의 뿌리.
또 아들이 들어와서 이거를 대를 이어서 끝까지 가게. 그럼 자기도 자녀를 낳으면 또 아들을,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어, 내, 내 앞길에 정말 햇빛 같은 찬란한 빛이었다. <laughs> 그렇게.
어머니에서 다시 아들로 그렇게 이어지고 또 이어지는 명인의 엿은 그래서 더 달콤하다.